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 주가 뭐 상당히 많이 빠졌죠. 일 년 넘게 조정을 받으면서 고점 대비 주가는 삼분의 일 토막이 더 났었고, 최근에 반등에 성공을 하긴 했지만 이번 달 들어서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부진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 분기 전망도 아쉬울 것이다, 이런 리포트들이 쏟아지면서 오늘 실망감에 육 퍼센트대 또 급락이 나와주기도 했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여력 기대해 볼 수 있을지 향후 주가의 흐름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보유자분들은 목표 주가 설정부터 투자 기간 어떻게 좀 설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이 대부분인 구간인 만큼 물타기 전략까지, 자, 다양한 관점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 이제 신규 진입 전략에서도 우리가 지금 들어가기 괜찮은 구간일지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특히나 외국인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한 최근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까지 거의 비슷한 스탠스가 이어지면서 떨어질 때마다 이제 개인은 계속해서 좀 사는 모습이고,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좀 크게 나가면서 어쨌든 하락을 좀 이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상승하기 위해서는 외국인의 수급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어서 신용 잔고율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 점 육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어쨌든 뭐 양호한 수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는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십칠조, 삼십조, 사십이조, 오십조, 오십오조. 작년까지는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우상향 좋았고요. 다만 올해부터 자, 올해 좀 크게 떨어지면서 사십구조대까지 떨어졌고, 내년에 다시 한번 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도 뭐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올라졌다가 하락은 좀 더 빨리 진행이 됐죠. 재작년부터 자, 거의 뭐 반토막 가까이 내려왔었고, 작년 올해까지도 크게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쨌든 좀 쉬어가는 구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 매출과 함께 반등은 영업이익도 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꾸준하게 후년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올해 반토막 전년 대비. 자, 그래서 내년부터 반등 기대해보자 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이 분기에는 오천억에서 마이너스 사백억 적자 전환하면서 크게 눌렸습니다. 자, 삼 분기에도 눌리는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분기 대비해서는 좀 많이 폭은 줄었습니다. 육천억대에서 이제 사천구백억까지. 자, 그리고 이제 사 분기에는 드디어 전년 대비 개선되는 구간이 나옵니다. 자, 기저효과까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칠억에서 오천억대, 그리고 일 분기에도 칠백대에서 팔천대. 그래서 어쨌든 사 분기부터는 전년 대비 좀 개선이 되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하지만 삼 분기까지는 아쉬운 모습입니다, 일단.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백이십, 백이십. 자, 조금 올랐다가 다시 백 언더로 진입을 하면서 팔십에서 구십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올해는 일단 구십오, 어, 뭐 나쁘지 않은 부채 비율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도 크게 높았던 적은 없었습니다.
자, 양호해 보이고요. 이어서 알오이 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좀 낮았습니다. 일, 이, 그리고 십팔 한 번 jump up 크게 했죠. 그리고 다시 눌리면서 육, 사까지 떨어지고 올해는 일까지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내년부터 반등이 시작이 되면서 사, 칠 이런 식으로 좀 회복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수익성을 크게 기대하기는 아직은 좀 이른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피에스도 보시게 되면 올해까지 크게 좀 눌리는 모습, 순이익과 같은 흐름이죠. 그리고 내년부터 큰 반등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자, 배당금도 어쩔 수 없이 실력이, 실적이 눌리면서 지금은 삼천 원대까지 떨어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만일 이대로 삼천백사십삼 원 예상치가 나오고 있는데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 약 영 점 구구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일 퍼센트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칠십육 점 삼삼 배, 피비알 영 점 팔일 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지금은 일단 뭐 이제 상당한 저평가 구간까지 진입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전년 대비 실적이 많이 눌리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직 어쨌든 계속해서 매분기 개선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에 반해서 주가는 아직 크게 오른 게 없기 때문에 지금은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실적 대비 싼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삼 분기 실적인데요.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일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은 더 큰 폭인 사십이 퍼센트가량 감소를 하면서 컨센서스를 하회하는 아쉬운 실적을 보였습니다. 그 배경으로는 일단 배터리 외 사업 부문의 실적 둔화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문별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석유화학 부문 영업손실은 삼백팔십이억 원으로 적자 전환했고요. 첨단 소재 부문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 십일 퍼센트, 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어, 예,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생명과학 부문은 구억 원의 손실을 내면서 적자 전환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영업이익은 사천사백억대 나왔고 전분기 대비 십, 어, 백이십구 퍼센트가량 크게 좀 증가를 했습니다. 자, 약 사천육백육십억 원의 세액공제 금액이 발생을 했고요. 이브이 및 이에스에스 출하량 증가로 인해서 이 가동률 개선과 메탈가 안정화로 단위당 원가 부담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엘지 엔솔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문에서는 좀 아쉬운 모습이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중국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대감 대비 아직 화학 제품들의 스프레드는 적자 구간에 머무르고, 자, 오타네요. 머무르고 있으며, 자, 경기 부양으로 인해 수요가 살아난다면 이제 유가 상승으로 인한 원료가 부담이 다시 높아질 가능성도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화학 업황의 점진적 개선 구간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긴 호흡으로 시간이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접근을 긴 호흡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은 시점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중국 경기 부양책을 통한 화학 스프레드의 개선세가 일부라도 좀 확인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엘지화학은 신규 성장 동력 강화를 위해서 양극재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양극재 공급사 다변화를 통해서 이제 자회사의 의존도를 낮추고 북미 시장을 위한 가-, 공장 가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엘지화학은 양극재 외판 비중을 현재 삼 퍼센트에서 이천삼십 년 사십 퍼센트 수준까지, 수준까지 크게 좀 늘릴 계획이고요. 이에 동사는 현재 십사만 톤의 양극재 캐파를 내년 십칠만 톤, 후년 이십만 톤 이런 식으로 좀 계속해서 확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의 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입니다. 신규 진입 뭐 지금은 부담은 없는 가격이에요. 다만 이제 당분간 올라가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계속해서 안 좋은 내용들이 전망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만큼, 물론 지금 어느 정도 하방은 좀 다지긴 했습니다만 이제 상승이 문제죠. 상승까지는 일단은 조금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올해 말까지는 좀 오르더라도 거의 반발 매수 수준이고 사실 크게 오르기는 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고, 어쨌든 어, 연말에서 이제 내년 올라가면서 본격적으로 좀 올-, 추세적으로 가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까지는 좀 답답해도 시간을 가지시고 오히려 급락할 때는 어, 모아가자, 그런 관점으로 좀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던지는 구간은 절대 아니에요. 던지려면 이 위에서 이미 던졌어야죠. 사오십만 원 이런 데선 던져도 괜찮은데 지금은 이미 바닥 근처에서 어, 계속 기고 있는 구간에선 던지는 구간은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들이 최근에 진입해서 뭐 나는 손실이 거의 없거나 본전이다 하면 던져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지금 당장에 가기는 좀 힘든 상황이니까. 다만 대부분 물려 계시는 상황인 만큼 크게 물린 분들은 지금은 계속해서 평단 관리, 자 오히려 떨어질 때마다 어, 평단 관리할 수 있는 기회로 보면서 여러분들이 모아가자라는 좀 중장기적으로 대응하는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말이 좀 샜는데 신규 진입 관점 지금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일단은 조금 더 관망하셨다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하방은 조금 더 열려 있는 만큼, 어, 하락은 조금 더 진행이 될 수가 있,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을 조금 더 기다렸다가 확실히 좀 바닥 다지는 거 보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가격대는 긍정적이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물론 대부분 앞, 좀 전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꾸준하게 좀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그리고 이제 목표가 설정해 드려야죠. 목표가는 자, 현재 재료가 좋지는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많이는 못 드리고 사십육만 원 일단 여기까지는 좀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목표, 목표 주가는 내년에 좀 더 좋은 재료가 들어오면서, 어, 충분히 좀 상향 가능성이 있겠다. 하지만 지금은 사십육만 원까지 이렇게 좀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이제 물타기 전략인데요. 대부분 좀 해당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평단 어디까지 좀 보시냐. 자, 제가 라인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만 원 라인입니다. 이 정도 되겠죠?
자, 여러분들 가능하시면 이 삼십칠만 원 라인 밑으로, 자, 삼십칠만 원 언더로 좀 여러분들 평단 맞춰주시고 꾸준하게 장기로 보유하자라는 관점이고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너무 고점에서 물려서 나는 절대로 삼십칠만 원 밑에까지는 못 맞추겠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 목표 주가 자, 사십육만 원 밑에라도 안착시켜 주시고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구간별로 이렇게 물타기 전략 말씀드렸으니까 꼭 지금 바닥권에 있을 때 여러분들이 평단 맞춰 주시고 보유하셔야 됩니다. 다만 물타면 안 되는 구간은 이제 삼십칠만 원 밑에 이미 평단이 위치가 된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 한해서는 물타지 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굉장히 물타봐야 비효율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그냥 보유만 하자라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